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경제 논설실 평론 시간입니다. 오늘의 대한민국 한번 볼까요? 오늘 아주경제는 미국과 중국이 이미 투키디데스 함정에 빠졌다. 장충희 야저우징치, 중국어 신문이죠. 중국어 일간지 총편집국장께서 어, 칼럼을 쓰셨습니다. 주요 내용은 신흥 강자인 중국의 부상에 미국이 강력하게 대응하면서 양국의 무역전쟁 그리고 통화전쟁, 금융전쟁이 결국은 지구촌의 비극, 세계경제의 분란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장충희 총편집은 특히 양국이 절묘한 접합점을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미 투키디데스 함정, 즉 고대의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동시에 공멸한다는 그러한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주목되는 것은 우리 장충희 총편집은 중국 분이십니다. 중국인의 시각에서 특히 신화통신 초대 한국 특파원을 보내신, 지내신 그러한 중국과 한국 그리고 전 세계를 잘 아시는 언론인 출신의 시각에서 봤을 때 이미 달리는 열차처럼 서로 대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 그럴 경우 어떻게 될까요? 우리 대한민국도 곤란하지 않을까요? 특히 한국은 미국에 대한 의존도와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마 상당한 시련과 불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피해가야 될까요? 당연하죠. 장충희 총편집은 중국은 음, 도광양회, 덩샤오핑 주석이 주장했던 도광양회처럼 좀 더 때를 기다리고 평화굴기의 자세를 갖춰야 되고, 미국도 초조해하지 말고 뭔가 세계 경제의 큰 어른 그리고 팍스 아메리카의 주인으로서의 어떤 품위를 유지해야 된다. 그런 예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대미 무역에서 어마어마한 삼천억 달러가 넘는 흑자를 보이기 때문에 이거를 얼만큼 줄이느냐, 이게 바로 세계 경제 회복의 바로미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의심스러운 고용 자초한 기업들, 생활경제부의 서규선 차장이 쓴 칼럼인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사 급 이상 퇴직자들을 자기들이 평소 때 관리 감독하고 감시하던 대기업들에게 일종의 유장취업, 고문이나 또 임원으로 취업시키는 구태 행태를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와 관련해서 정재찬 전 공제, 공정거래위원장과 김학연 부위원장이 이미 구속이 됐습니다. 두 분은 매우 안타깝죠. 왜? 공정거래위원회 오랜 관행이었고 지금까지 공정거래위원회 역대 위원장, 부위원장의 역할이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이러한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그리고 이십일 세기 수평사회를 시현하기 위해서는 불가피한 선택이다. 특히 우리 서규선 차장은 이 호암 이병철 회장의 말씀을 빗대어서 충고를 했습니다. 사람의 의심이 가면 쓰지 말고 일단 썼으면 믿고 맡겨라. 그런데 공정거래에서 추천한 전직 공무원들 믿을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도 이러한 정부의 갑질 형태의 고용 종용을 거절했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주경제 논설실 평론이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 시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